여러분 안녕하세요. 개편입니다. 오늘은 요즘처럼 경기가 어두울 때 우리가 어떤 맘을 먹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번 달 들어서 훨씬 장사가 안 되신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게 어떻게 하루 이틀 이야기겠습니까? 사회 전반적인 불경기이기도 하고 또 온라인몰들을 이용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소비심리 위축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소비심리가 어디에서부터 위축이 됐냐? 저는 정치권이라고 봐요. 오늘 정치 얘기를 하자는 건 아닙니다. 진보와 보수, 누가 더 잘났고 못났고가 아니고 어쨌든 문제는 정치권에서부터 발단이 됐다고 보는 겁니다. 또 여기에 언론들이 이 정치적인 다툼을 더 과격하게 국민들한테 보도를 하고, 또 각종 사회적으로 이슈거리들을 요즘은 뭐 버닝썬, 또 장자연, 김학의 사건 등등. 그리고 오늘만 해도 저희 집에서 그래도 제법 가까운 용인 성북동이라는 곳에서 음, 불이 났어요. 아마 기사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원래 뉴스라는 데가 그런 곳이에요. 사건 사고만 더 부각을 시키게 돼 있어요. 그래야 사람들이 흥미를 가지니까 구경하는 걸 좋아해요. 사람들은. 남들 잘 되는 얘기 뉴스에서 해봐요. 사람들 안 봅니다. 배 아파서 누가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건 사고가 매일매일 뉴스에서 보도가 되고 우리들 마음속에는 아, 이 사회라는 데는 맨날 사건 사고만 터지는구나, 안 좋은 거구나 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주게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우리 사람은 부정적인 걸 좋아해요. 엄밀히 말하자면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도 그 안에서 부정적인 반대 의견을 찾는다는 겁니다. 간혹 가다가 누가 좋은 얘기를 많이 하다가 마지막에 부정적인 얘기를 딱 꺼내잖아요. 오늘 성북동에서 불난 것처럼. 그러면 앞에 좋았던 기억은 싹 사라져요. 이게 인간의 본질이에요. 또 여기서 한 걸음 더 가면은 아, 문재인 때문에 또 불났네. 아, 저 일베들 때문에 불났네. 자한당 때문에 불났네. 이런 식으로 변질까지 되는 거예요. 요즘 우리들 사회가 이래요. 다들 생업에 종사하시느라 바쁘기도 하고, 또 이런 유튜브나 신문이나 인터넷에서 기사들을 보더라도 누구 말이 맞는지를 모르겠어요. 그 정도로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쏟아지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호감 가는 한쪽이 생기게 돼요. 제가 우파를 지지하듯이 그러다 보면 우파의 이야기가 저한테는 사실로 옳은 이야기로 다가오는 겁니다. 끝없는 논쟁거리가 될 거예요. 그렇다고 저쪽에 있는 사람들이 바보예요? 무식한가요? 아니에요. 어떤 사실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겁니다. 저는 참고적으로 결과를 중시합니다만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제가 하나 문제를 내볼게요. 일 번, 남을 위해 사는 삶. 이 번, 나를 위해 사는 삶. 어떤 삶이 맞을까요?
정답이 없죠. 좀 더 구체적으로 정답이 되기 위한 조건을 건다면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고 결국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좀 더 정답에 가깝지 않을까요? 그 살아가는 과정 중에서의 보람과 성취감이 동등하다는 가정하에. 무슨 말을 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너무 포괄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결국 우리는 이렇게 끝없는 문제의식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인간의 욕구에 대해서. 우리한테는 이 욕심이라는 게 있어요. 어느 한 가지 목표를 달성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목표가 또 생기게 돼 있습니다. 결국 끝없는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를 인지를 하셔야 돼요. 아, 살기 진짜 힘드네. 이런 식으로 그냥 때려치시라는 게 아니에요. 인간으로서의 자본적인 생태계 속에 우리가 들어와 있다는 거를 인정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요즘 버티려고 합니다. 버티려고. 이렇게 버티다 보면은 또 경기가 좋아지기도 하겠고, 어떨 땐 울기도 하겠고, 어떨 땐 웃기도 하겠고, 또 필요하면은 막 때려 부시기도 하고, 이런 게 우리 인생 아닌가 싶습니다. 아직 제 나이에 말씀드리기는 너무 버릇없나요? 그럼 다시 현실적으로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장사가 안 되는 이유는 정치적인 싸움에서부터 비롯되어 국민들이 사회에 대한 불신으로 가득 차고 이게 곧 소비심리 위축으로까지 진행이 된다. 이런 흐름입니다. 각종 수치들로 경기가 감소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오늘은 심리적인 요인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정말로 돈을 많이 번다. 그러면 주변에 얘기할까요? 안 합니다. 왜일까요? 뺏길까봐. 진짜 돈 많이 벌고 있어도 힘든 척 해야 돼요. 안 그러면 큰일 나요. 돈 자랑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이래서 주변을 둘러보면 다 힘들다 힘들다 하는 거예요. 아니, 힘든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지금 장사 잘 되는 집 많아요. 극소수만이라고요? 아닙니다. 제 생각은 그렇지 않아요. 많아요. 제가 가끔 가는 부대찌개집이 있어요. 여기 이 지역에서는 좀 유명한데 얼마 전에 갔다 왔거든요. 역시나 사람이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거기는 서빙 보시는 아줌마만 세 명, 네 명, 또 주방에도 세 명, 네 명 그 정도 계시는 것 같아요. 평수는 이십오 평. 그렇게 크지 않죠? 근데 얼마 전에 이 층까지 확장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나올 때 계산하면서 사장님한테 와, 장사 진짜 잘 돼요. 좋으시겠어요. 했더니 사장님이 아, 요즘 계속 안 좋았는데 오늘만 잘 되는 거라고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이 이 층 확장한 게 홀을 확장한 게 아니에요. 대기실을 확장한 거예요. 줄 서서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자, 오늘은 요즘처럼 경기가 어두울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편의점 사장으로서 바라보는 사회에 대한 시각입니다. 또 하나 덧붙이면 이 경기가 어렵다는 것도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니까 발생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우리가 잘못된 관점으로 눈앞에 하나의 가림막을 우리 스스로 설치를 해놓고 이 사회를 바라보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마스크를 입에 써야 되는데 눈에 쓰고 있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뒤에 아직 환해요. 세상은 밝습니다. 근데 편견, 선입견, 고정관념 등으로 우리 눈앞을 우리 스스로가 막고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각자가 이 세상을 어둡게 하고 있진 않은지 한 번쯤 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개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